어머님, 근데 동서는 언제 온대요? 혹시 어머님한테 연락 왔어요? 그 바쁜 애를 아까부터 왜 찾아? 너 뭐 걔한테 맡겨둔 거라도 있냐? 아니요. 그래도 아버님 제사인데 일찍 와서 같이 준비하면 좋잖아요. 왜? 혼자 일하는 게 심통나냐? 그런 게 아니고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아까부터 주둥이가 대빠르 나와가지고 퉁퉁대더니만 네 속이 그거였냐? 동서 매번 이렇게 늦거나 안 오거나 하니까 제가 얘기 좀 할까 봐요. 얘기 무슨 얘기래. 걔가 뭐 잘못한 게 있어? 너 뭐 돈 버는 게 쉬운 줄 알아? 에이, 저도 돈 벌어요, 어머니. 미용실 쉬다 하고 사업하는 애하고 같냐? 같아? 응? 나가서 돈 버는 거 다 똑같지. 직업에 귀천이 어딨어요? 평생 남의 머리카락 만지는 애가 돈 만지는 애 마음을 어찌 알겠냐. 사업 그게 뭐 별거라고요. 하여간 자존심만 살아가지고. 아, 별거 아니면 너도 해보든가. 저도 진짜 한번 해볼까 봐요. 안 그래도 미용실에서 쓰는 제품들 보면서 나라면 더 잘 만들 텐데 이런 생각 한두 번 한 게 아니거든요. 꼴값을 해라 아주. 값도 안 되는 게 입만 나불대지. 입으로 하는 거면 누가 못해. 아, 시끄럽고 얼른 냄비나 씻어와. 행여라도 둘째한테 뭐라고 했단 봐라. 내가 가만 안 둘 테니까. 그날 밤. 왜 또 불다구가 나 있어? 당신 어쩜 어머님 나한테 그러시는데 내 편을 한 번 안 들어줘? 엄마가 뭘. 어머님 이제는 아예 대놓고 저러시잖아. 아, 뭘 저러시는데. 꼭 말로 해야 돼? 동서랑 나랑 차별하시잖아. 그럴만 하니까 그러겠지. 뭐가 그럴만해. 내가 동서보다 용돈을 덜 드리길래 힘든 일은 맨날 내가 다 하는데 동서만 예쁘다 예쁘다. 동서한테 싫은 소리는 눈꽃만큼도 못하게 하시고. 그만 좀 투덜대라. 틀린 말도 아니구만. 투덜? 틀린 말이 아니야? 그게 어떻게 틀린 말이 아니야? 아, 왜 또 꼬투리를 잡아 짜증나게. 동찬 씨, 혹시 나한테 뭐 불만 있어? 당신 같으면 불만이 없겠어 지금? 뭔데? 말을 해야 알지. 생각을 해봐라. 재수 씨는 돈 펑펑 벌어다 주고 그것도 모자라서 동아까지 회사 임원시켜주는데 난 이게 뭐냐? 그게 지금 내 탓이란 말이야? 그럼 아니야? 그럼 당신도 서방님처럼 돈 많은 집 딸이랑 결혼하지 그랬어? 왜 가난한 공무원 딸인 나랑 결혼했는데?
에휴, 아유, 말을 말자. 피해가지 말고 말해. 솔직히 장인어른 퇴직금 받으시고 나한테 해주신 게 뭐가 있어? 당신 지금 그거 진심이야? 우리 아빠 퇴직금 그거 기대하고 있던 거야? 정말 충격이다. 그러니까 내가 그만하자고 했지. 남의 속까지 다 뒤집어 놓고 난리야. 평생 남의 머리나 감겨주는 주제. 다음 날. 주서방이 정말 그렇게 말했어? 진짜야? 아빠한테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았는데 나도 너무 속상해서 그래. 그냥 한풀이 하는 거니까 잊어버려, 아빠. 그걸 어떻게 잊어버리니? 아빠가 평생 날 어떻게 키웠는데 그런 대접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더는 못 살겠더라고. 내가 잘못 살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도 아빠는 성실하고 남한테 피해 안 주는 게 제일 훌륭한 삶이라고 생각해. 나도 그래, 아빠. 그렇게 배우면서 자랐으니까. 그런데 아빠, 그렇게 산 거는 지금까지면 충분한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너 혹시? 아니, 내가 뭐 나쁜 짓 하겠다는 건 아니니까 걱정 마. 아빠한테 평생 배운 걸 잊지는 않겠지만 이대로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래. 잘해주고 참고 사는 것도 상대방이 받아줄 그릇이 돼야지. 그건 그렇지. 그러니까 아빠, 내가 무슨 선택을 하든 아빠는 그냥 날 믿어줘. 꼭 그러고 싶어? 그래야겠어. 그럼 당연하지. 아빠는 내 딸을 늘 믿지. 고마워, 아빠. 당장 그러겠다는 건 아니니까. 일단 나도 생각을 좀 정리해볼게. 2달 후 동선의 집들이. 우와, 동서 집 너무 좋다. 이렇게 큰 집은 도대체 얼마나 해? 얼마면 뭐, 네가 이런 집 살 수나 있을 것 같냐? 언감생심 꿈도 꾸지 마라. 그나저나 형은 언제 돈 벌어서 이런 집 살래? 아, 서방님도 참 별 얘기를 다 하시네요. 너 잠깐 일로 나와봐. 나? 아니, 너 말고 너, 황지수. 나? 그냥 여기서 얘기하지. 왜? 좋은 말로 할 때 나오라면 곱게 따라 나와. 잠시 후 동선의 집 밖.
아, 왜 그래? 식구들 다 있는데 분위기 싸하게. 너야말로 분위기 파악 못해? 여기 이렇게 객식구로 와 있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거기서 이 집 좋다느니 얼마면 사냐느니 그런 걸 왜 물어봐? 궁금한 거 물어보지도 못해? 동생은 100평짜리 집으로 이사하는데 형이 돼가지고 코딱지만한 집구석에 사는 것도 쪽팔려 죽겠다고. 또 이러네. 그게 내 잘못이야? 왜 나한테 화를 내? 그런 마음이었으면 애초에 오질 말든가. 하여간 너 한 번만 더 자존심 박살나는 소리 하면 나 가만히 안 있는다. 입 닥치고 있어라. 당신 말 좀 곱게 하면 안 돼? 너 같으면 지금 말이 곱게 나와? 다 뒤집어 엎어버리기 전에 닥쳐라. 내가 한 번만 더 참는다. 잠시 후 다시 집안. 에이, 자자 형. 형수님 때문에 괜히 기분 상해서 그러고 있지 말고 맛있는 거나 시켜서 한잔하면서 풀자고. 이사한 날은 짜장면이죠, 서방님. 형님도 참 짜장면이 웬 말이래요? 왜? 잔칫날 짜장면은 불문율 아니야? 아, 어디 가서 그렇게 없이 사는 티 팍팍 내고 다니지 마세요, 형님. 동서, 말이 너무 심하다. 없는 티라니. 아니, 형님, 왜 저한테 화를 내요? 아주버님한테 뺨 맞고 저한테 화풀이 하시는 거예요? 말 나온 김에 내가 얘기하는데 동서 평소에도 나 개무시하잖아? 제가 또 언제 그랬다고. 솔직히 동서가 명절에 집에 와서 전을 한 장 굽기를 했어. 설거지를 한번 하기로 했어? 설거지? 너 지금 얘 손에 물 안 묻혔다고 뭐라고 하는 거냐? 어머님도 그러세요. 동서만 오냐오냐 하시고 왜 굳은 일은 저한테만. 야, 황지숙! 아, 당신 지금 내 따귀 때렸어? 지가 때려달라고 고개를 들이밀어 놓고 맞았다고는 동그랗게 뜨기는. 어머님! 아, 왜? 내가 딱 봐도 네가 맞을 짓 했구만 뭘. 어디서 눈을 풀아리고 그래? 굳은 일 할 사람이 따로 있지. 작은 애가 어딜 봐서 그런 일 할래야? 너도 눈이 있으면 똑바로 좀 봐. 네 현실을 직시하라고. 하, 정말 이 집 식구들 해도 너무하네요. 저한테 이렇게까지 하실 일이에요? 너무하면 어쩔 건데? 억울하면 너도 돈 벌어와. 정말 눈꼴 셔서 못 봐주겠다. 어디서 본데 없이 시애미도 있는 자리에서 분란을 일으켜. 진짜. 없는 집 딸 티내는 것도 아니고. 당신 어떻게 나한테. <laughs> 정말 더는 안 되겠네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하는 거 모르세요? 좋아요. 없는 집 딸은 여기서 꺼져줄 테니까 어디 있는 것들끼리 잘 먹고 잘 살아봐. 너 지금 뭐 하는 짓거리야? 설설 기어도 모자랄 판에. 왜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기어요? 아, 형님도 운이 진짜 없으시다. 제가요 오늘 아주버님한테 사업체 하나 드리는 거 그 얘기 좀 하려고 했는데 형님 때문에 기분 잡쳐서 안 되겠네요. 아니 뭐야? 넌 그 말을 왜 지금 해? 미리 했으면 이런 일 안 만들었겠지 쟤도. 안 그러냐? 너 얼른 사과부터 해라. 필요 없어요. 아, 그게 왜 필요 없어? 지금 재수 씨가 너 때문에 안 준대잖아. 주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시고 받고 싶어서 설설 길 거면 당신들이 나세요. 동서 발바닥을 핥든 동서 앞에서 무릎 꿇고 절을 하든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라고요. 형수님, 진짜 말 다 했어요? 그래, 다 했다. 나 이제 이 집 식구 안 할 거거든? 너 후회하지 말고 당장 앉아라. 후회? 너랑 결혼한 걸 후회했음 했지. 내 발로 내가 걸어나가겠다는데 그걸 왜 후회하니? 어른 앞에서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어른은 어른다워야 대접을 받죠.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두고 볼 거야 내가. 아, 형님도 참. 두고 보자는 사람. 안 무섭지? 그래, 내가 예외도 있다는 거 보여줄 테니까 어디 진짜로 두고 보자고. 5년 후. 사장님, 그렇게는 안 되죠. 아, 왜 이러세요? 우리가 거래 하루 이틀 해요? 사장님 한 분 싸게 드리기 시작하면 다른 분들이 서운해하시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나한테는 다 특별하니까 그렇지. 사장님, 만약에 다른 매장에서 내가 물건 싸게 줬다 소리 들으면 기분이 어떠시겠어? 거 봐, 똑같지. 사람 마음 다 똑같아. 내가 사업 시작하면서 세운 기준이에요. 같이 좀 지켜주세요, 사장님. 네, 고마워요. 제가 조만간 커피 사들고 들를게요. 잠시 후. 어디 거래처야? 물건 싸게 달라고 또 보채는구나? 그렇지 뭐. 나 사업 처음 시작할 때부터 도와줬는데 다른 데보다 싸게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래서 네 생각은 어떤데?
아빠, 도와줬다는 말부터가 틀린 거 아니야? 누가 누굴 도와줘. 내가 파는 제품이 다른 데랑 아무리 비교해봐도 훨씬 좋으니까 자기가 사정해서 갖다 써놓고는.
너 그렇게 야박하게 굴다가 거래하는 사람들 다 떨어져 나가면 어쩌려고 그래?
애초에 그런 사람들이랑은 거래 시작도 안 했어.
이야, 누굴 닮아서 이렇게 똑 부러지시나?
아빠도 참, 내가 누굴 닮았겠어요?
그렇지, 날 닮았지.
<laughs> 근데 아빤 진짜로 나 안 도와줄 거야?
누가 누굴 도와줘? 연매출 200억이 누구 집 애 이름도 아니고. 아빤 그런 거 못해.
아빠한테 너무 고마워서 비서라도 하나 내주려고 그랬지.
고마울 게 뭐가 있어?
나 이혼하고 그 집서 한 푼도 없이 나왔을 때 아빠가 퇴직금으로 사업 밑천 마련해주지 않았으면 나 지금 이렇게 못 살지.
또 그 얘기야? 그거야 네가 능력 있으니까 그랬지. 난 뭐 딸이라고 무조건 투자한 줄 알아? 투자금 회수하고도 평생 먹고 살 돈 남았으니까 넌 내 생각하지 말고 네 일이나 지금처럼 잘해.
든든하다 진짜. 아빠, 나 잠깐 나갔다 와야 해.
어딜 가 이 시간에?
잠깐 만날 사람이 있어서.
지숙이 너 혹시 아빠 몰래 만나는 사람 생긴 거야? 근데 아빠한테 말 안 하는 거야?
아우, 그런 거 아니야. 나 남자라면 정이 뚝 떨어진다고.
그럼 뭐야? 이 시간에 거래처 사람 만날 것도 아닐 테고.
그냥 몰래 다녀오려고 했는데 아빠가 걱정하니까 얘기해야겠네. 동찬 씨 동생이 하도 한 번만 만나달라고 사정을 해서 한 번 보려고.
뭐? 주서방 동생? 네가 그 집 식구를 왜 만나? 그것도 주서방도 아니고 동생을.
그러게 말이야. 대충 무슨 얘기할지는 알겠는데 그래도 직접 들어보려고. 그 비굴한 꼴 좀 내 눈으로 보게.
아, 뭐 그 정도면 무슨 일인지 대충 알겠네.
걱정 말고 먼저 주무세요. 30분도 안 걸려. 별로 안 반가워서 예의 차리는 인사 같은 건 안 할게요. 내가 나이 많으니까 반말해도 되지? 용건만 얘기해. 나 바쁘니까.
우와, 우리 형수님 진짜 멋쟁이 되셨네. 제가 소문은 들어서 알고 있었거든요.
그 소문 들었구나. 그럼 내 대답은 짐작하고 왔겠네? 안 되니까 그냥 돌아가.
아니, 형수님도 참 제가 무슨 얘기할 줄 알고 그러세요.
개차반 취급하면서 지 발톱 밑에 때만큼도 안 여기던 형수. 소문 듣고 찾아와서 이렇게 굽신거릴 정도면 말 안 해도 무슨 일인지 알겠는데?
에이, 아는데도 그렇게 모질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네가 싸지른 똥 네가 처리하세요.
에이, 형수님, 우리가 그래도 한때 가족이었는데.
한때 가족? 그거 남보다 못한 거야.
형수님, 제가 이렇게 온 거는요.
말 안 해도 안다니까. 업계 소문이 뭐 일방통행이니? 그쪽 소문도 파다하거든. 너 네 와이프 회사 돈 수십억 횡령하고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거잖아. 어떡해? 경찰에 신고라도 해줘?
횡령이라니, 도망이라니요. 말이 너무 세시네요, 형수님.
없는 얘기도 아닌데 발끈하기는. 내가 조언 하나 할까? 차라리 모르는 사람을 붙들고 구걸을 해. 그럼 편의점에서 컵라면 하나쯤 사 먹을 돈은 벌 수 있을걸? 진짜 야박하시네.
우리 형수님.
내가 왜 니네 형수님이니? 괜히 친한 척하지 말고 가라. 사업해봤으니까 알겠지만 나 같은 사람은 시간이 돈이라서. 그럼 인사는 생략? 5개월 후 헬스장. 어머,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인데? 형님이 어떻게 여길 오셨대요? 여기 오면 안 되는 사람 따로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겁나 비싼데? 그게 뭐, 소식 못 들었어? 무슨 소식이요? 못 들었으면 됐어. 올만하니까 온 거야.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너 하던 거 하세요. 너요? 우리 형님 말씀이 짧아지셨네?
그럼 너지 뭐야? 종이야, 이렇게 부를까? 아는 척 하는 것만 해도 고마운 줄 알아.
하긴 형님이나 저나 그 집 식구 아닌 거 마찬가지인데 형님 동서하긴 좀 그렇죠.
그렇지. 어차피 생판 남인데.
어머, 우리 형님 달라졌다. 왠지 좀 멋진 포스가 풍기는데?
그놈의 형님 소리 좀 그만하지. 남들이 들으면 오해하겠어.
형님, 저도 이혼했어요.
안물안궁.
아, 제가 그냥 얘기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고 들어주세요. 그 인간이요. 그러니까 동아씨, 업체 하나 맡겨뒀더니 몇 년 동안이나 글쎄 돈을 수십억 헤쳐먹었더라고요. 그러고도 변명만 해대길래 이혼하고 깜빵에 쳐넣었어요. 근데 아주버님이나 어머님이 혹시 형님한테 연락 따로 안 했어요? 아, 하긴 이혼하시자마자 전화번호부터 바꾸셔가지고 연락하기 어려웠겠다. 그 인간들이요. 지 아들 동생이 횡령한 돈 갚느라고 가진 거 안 가진 거 다 팔고 길거리에 나앉았어요. 저한테 제발 좀 봐달라고 싹싹 비는데 제가 또 똑 부러지는 데가 있잖아요. 받을 건 받아야죠. 사람이 어떻게 손해보고 살아요? 안 그래요, 형님? 하, 그런 TMI 내가 왜 듣고 있어야 되지? 안 그래도 한때 우리 한솥밥 먹던 가족이었는데 그래도 제가 이런 얘기하면 술이라도 한잔 하자 뭐 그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정이 있지 사람이. 이미 다 떼고 나온 정을 왜 이제 와서 찾니? 그리고 그 집 식구들 한때 가족 참 좋아한다. 내가 진짜 그냥 가려고 했는데 넌 뭐 나 이혼했을 때 따뜻한 국밥이라도 한 그릇 사주고 그런 얘기하니? 아, 우리 형님 국밥이 드시고 싶으셨구나? 지금이라도 사드려요? 자존심 때문에 이런 비싼 헬스장 다니시느라 밥 드실 돈도 없으시구나? 나는 너 사는 거에 관심도 없지만 네가 나한테 너무 쓸데없는 정보들을 많이 주셔서 보답하는 의미로다가 이거나 좀 읽어보세요. 뭐예요 이게? 세상 돌아가는 거 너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좀 보고 사시라고. 사업하는 사람이 이렇게 아무것도 몰라서야 되겠나 싶어서 내가 선심 쓰는 거니까. 뭔데요 글쎄. 월간 뷰티? 이걸 왜요? 105쪽부터 7장 스페셜 인터뷰 기사 좀 읽어봐. 요즘 미용실들이 제일 많이 쓰는 샴푸회사 사장님 인터뷰라는데 그런 비슷한 일 하시잖아. 도움 좀 되시라고 아주 특별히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아, 뭘 이런 종이 쪼가리나 던지고 가? 105쪽 어디 보자. 헐, 뭐야. 형님이 이 회사 대표였어? 헐, 대박. 형님! 형님 저랑 차 한잔하고 가세요. 그날 저녁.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
아, 진짜 알려주고 싶지 않았는데 잘난 척하는 거 꼴 보기 싫어서.
잘했다, 잘했어.
짜장면 맛있다, 그치?
그럼 이런 날은 짜장면이 최고지.
치. 옛날에 누가 나한테 그랬는데 돈 없는 것들이나 무슨 일 있을 때 짜장면 먹는 거라고.
그게 무슨 전국의 수십만 중국집 사장님들 들고 일어날 소리야?
그러게. 난 지금도 입맛 없을 때면 꼭 짜장면 생각나던데.
곱빼기로 시킬 걸 그랬나?
아니야. 그냥 하는 소리지. 배불러. 하여간 아빠는 예나 지금이나 황지숙 바라기야.
솔직히 너 이혼한다고 했을 때 엄마 없이 혼자 키우느라 사랑이 부족해서 그런가 내 탓도 했어.
무슨 말씀이세요? 아빠가 충분히 사랑했으니까 나중에라도 잘못된 거 알고 헤어진 거야.
근데 그 집 식구들 길거리에 나앉았다며? 너 찾아오고 그러진 않았어? 그동안 아빠 몰래 뭐 그런 일 있었던 거 아니야?
찾아왔으면 뭐 내 마음 돌아서기라도 할까봐?
안 되지 그건. 그 인간들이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래도 네가 워낙 심성이 착해서 걱정은 되지.
착한 건 착한 거고 아닌 건 아닌 거지. 마냥 착하기만 했으면 그 자리에서 헤어지고 이렇게 살고 있겠어?
그건 그러네. 황지숙 대표님, 자랑스럽다 내 딸.
다 먹었으면 치울게.
넌 피곤한데 좀 쉬어. 아빠가 내다 놓을 테니까.
그날 밤.
어디 나가?
왜 안 자고 있어?
뭐 좀 볼 게 있어서. 내일도 새벽같이 나가야 된다면서 어딜 가니? 좀 쉬지.
소화가 잘 안 돼서 30분만 좀 걷다 올게.
아빠가 같이 갈까?
아니야. 내일 회의 때문에 생각할 것도 좀 있고.
그래, 조심히 다녀와라.
잠시 후 집 앞. 거 잘 좀 뒤져봐. 뭐 남긴 거라도 없나? 배가죽이 등가죽에 둘러붙게 생겼어.
없어. 얘가 짜장면을 양파 한 점 없이 깨끗하게 비웠네. 만두 한 점 안 남기고 다 먹었어.
여자애가 무슨 식탐이 이렇게 많아. 아유, 그 국물이라도 좀 남기지. 아유, 그러게 넌 전화라도 좀 해보라니까.
아, 어떻게 그래. 우리가 지숙이를 어떻게 쫓아냈는데.
쫓아내긴 누가 쫓아냈다고 그래? 지가 치발로 나간 거를.
그게 그거지. 그리고 이 꼴 어떻게 만나?
그럼 여긴 왜 오자고 했어? 배고파 죽겠는데.
누구세요? 남의 집 앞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여보.
그네야, 보고 싶었다.
웬 그지 새끼들이야?
잠시 후. 사돈어른, 제가 이런 꼴로 뵙게 돼서 송구스럽긴 합니다만 저 어디 가서 밥이라도 한 그릇 하면서 얘기하실까요?
저희 식사 다 했습니다. 하실 얘기 있으시면 그냥 여기서 하시죠. 장인어른, 정 그러시면 집에 잠깐 들어가서라도 얘기하시면 좋을 텐데. 어허, 여기 어디 네 장인어른이 있나? 이혼한 지가 언젠데.
어쩔까 아빠? 경찰에 신고해야 될까?
먼저 좀 물읍시다. 남의 집 앞에 내놓은 짜장면 그릇, 그걸 왜 들고 있었을까요? 그거 없어지면 우리가 중국집에 물어줘야 되는 건데 혹시 가져가시려고 그랬습니까? 장인어른, 그게 아니고요. 사실 저희 엄마가 배가 너무 고프시다고 해서.
아유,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불쌍한 인간 코스프레 하지 마시고 진짜로 경찰 부르기 전에 돌아가세요.
예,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뭐 한다는 소식 듣고 참 불쌍하게 됐다 생각도 했는데요.
아, 그렇죠, 사돈어른. 맞아요, 사돈어른은 예전부터 정이 참 넘치는 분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좀.
그런데 이러고 다니시는 걸 보니 제 생각이 틀렸네요. 불쌍한 인간들이 아니라 못난 인간들이었어요. 저는 불쌍한 사람들한텐 손 내밀어도 못난 인간들하고는 상종도 안 합니다. 우리 지숙이도 그렇고요. 그럼 안녕히 돌아가시지요.
사돈어른, 예, 큰아가. 아, 진짜 누가 사돈이고 누가 아가래. 이 아줌마가 진짜. 성공한 돌싱 사업가인 것도 사람들이 다 알거든요. 괜히 사람들 오해할 일 만들지 마시고 두 번 다신 저희 집 앞에 얼씬거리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아참, 사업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면서요? 그럼 어디 한번 해보시든가요. 사업하던 잘 나가는 둘째 며느리한테 찾아가서 조언 좀 들어보시고요. 그럼 진짜로 안녕히 가세요. 그 후 냄새 풀풀 나는 상그지꼴로 저희 집 앞에 찾아와 짜장면 그릇이나 뒤지던 전 남편과 전 시어머니를 아빠와 함께 쫓아버린 그날, 저는 아빠와 함께 탄산음료로 축배의 잔을 들었답니다. 아빠가 저를 믿고 내주신 퇴직금으로 시작한 제 샴푸 사업은 날개 돋친 듯이 지금도 승승장구하고 있어요. 제 인터뷰 기사를 읽은 동서는 자극을 받았는지 비슷한 일을 시작하려다가 온 회사를 폭삭 말아먹었다죠. 끼리끼리 논다는데 그 끼리끼리에서 진작 빠져나온 건 천운이었네요.